어, 이거 어떻게 하냐? <laughs> 오늘은 삼일절 맞이 태극기를 달아보겠습니다. 준비됐나요?
네.
<laughs> 태극기를 조립해 보겠습니다. 오. 어? 자.
태극기?
어, 이거 어떻게 하냐? <laughs> 삼, 사, 오, 육.
우와, 이거 이렇게
음. 그래? 끼워서 한번 해보자.
오.
약간 끼워야 돼. 이것도 약간 끼우고. 됐습니다. 완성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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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 자, 이제 방으로 가서 볼게요. 자, 밖에 있더라고요. 아, 조심해야 돼.
천장에 다
자, 태극기를 한번 달아보겠습니다. 오, 여기 있네요, 태극기 부분이.
떨어지면 큰일 나.
아, 태극기가 바람에 태극기가 바람.
오.
<laughs> 아, 막 펄럭입니다. 어,
오.
이상으로 <laughs> 삼일절 기념 태극기 달기 이벤트를 마치겠습니다. 안녕, 코로나 조심하세요. 아랫집에도 태극기를 달았네요. 오, 최고.